아, I am 발길 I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라고?
I am 발대라 I.
너 상대 40 있어.
<laughs>
아, 49구나.
어.
아, 뭐야, 수비네? 수비면 라인이지.
모이라 해볼래.
나 한 명 보내.
A few moments later.
물량아,
얘라 메이 메이.
야, 물량아, 물량아, 이거 봐봐.
I will find the key.
야, 봐봐, 물량아, 물.
봤어, 봤어.
오케이, 가자. 박화살 날려야겠다.
Hey hey.
What the fuck.
야이씨, 모이라 루시우는 무슨 조합이냐 도대체.
알바?
근데 뭐 모이라면 루시우가 제일 좋긴 하지.
알바사?
이기면 그만이야.
그래.
그래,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 결과가 중요하지.
과정이 중요해, 이 새끼야.
야, 나 과정에서 씨 살인했는데 어쨌든 결과가 돈 많이 번 거면 그게 중요한 거냐고.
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캐서디다.
존나 중요하지.
캐서디 캐서디. 야, 윈스턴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일단 돈을 많이 벌었잖아.
야, 상대 윈스턴 있다.
민붕 있다고? 붕붕이? 뒤졌다. 야,
그리고 키리코. 바스티온.
한 마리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있다.
맞아. 야, 이거, 야, 모이라 33kill 개반데, 이거. 야, 딜러들보다 더 높아.
야, 이거 내 파티지 이건. 씨발.
야, 아까 그 3kill한. 아, 누누는
어, 골드 2다. 어, 나이스.
내가 골대야. 네.
응, 나 실버 1이야.
배치 경기라 뜨는데, 난.
아, 그래? 진짜 니가 배치 봐야 돼.
붕붕이 디바면 개나이스지. 어, 막았어. 아, 약답한.
자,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나이스.
야, 형만 믿어봐, 형만.
케이크 컷!
잡아봐, 잡아봐. 모이라 잡고.
모이라 어디?
솔저 이 새끼 살려주세요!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야, 쉬워서 너무 쉬운데?
야, 우리 10캐레 있는데?
왜 이렇게 쉬워?
아, 역시 실버여서.
아니 개 쉬워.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알아.
왜?
음료수 먹다가 90kg 넘었다.
어, 나는 50kg대인데?
그게 사람이가. 얘들아, 음료수 많이 먹어도 될 것 같아. 음료수 마시다가 키가 90 넘었어.
야, 나 음료수 거의 하루에 두세 개 정도 먹는데.
그 많은 뭐 어떻게 두세 개야?
야, 물을 많이 먹어. 야, 이제 병으로 두세
뭐,
그
개라고 맥스가 말하면 이제 써니는 통째로 두세 개라 말한다 이제. 맥스가 컵으로 두세 개라고 말하면 써니는 통째로 두세 개라 말한다.
나는 그 뭐야
그냥 1리터짜리인 거. <laughs> 뭔가 예상이가 답변이.
On this mission.
나는 하루에 음료수 설탕이 음료수에 100리터에 뭐 10g 들어가 있다고 치면은 4리터면은 임마 씨.
야, 누구 있어? 위도 있냐?
정신 나갔네.
없어.
야, 디바다, 디바.
안돼.
어, 디바 차이 보여줘 얘들아? 형님이 디바 차이 보여줘? 아, 디바 그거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아니 얘들아, 아니.
아니, 태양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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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디바 잘해.
살려줘, 살려줘, 나 살려줘.
잘하는 거 같아 저거 디바가. 야, 상대가 너무 잘. 야야야, 디바 차이는 안 될 것 같아. 야, 디바 차이 불가능이야. 디바 차이 불가능이야. 와, 디바 매트릭스 씌워주는 거 봐.
아이,
아야. 개 아파 영. 디바 차이 안 될 것 같아.
아이씨.
디바 차이 안 될 것 같아 이거.
조졌노.
아니 야, 뒤에 뒤에 했다.
야, 야, 겐지 1대1로 잡아서 송하나로. <laughs> 아, 이게 죽네. 여기 아래로 한번 가볼래.
역시
던지는 것 같긴 한데 여기 아래로 가볼게. 자, 간다. 오, 성공, 성공.
너무
<laughs>
물량이가 패작이에요. 빠라바라밤. 아유.
오케이. 도망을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야, 다 죽여버려. 내가 X.
솔저 이 새끼야.
다 죽여버려.
솔저 컷.
오.
어, 야, 나 이제 철 뺐다.
이야.
야, 아나 공중분해. 내가 딱까지. 솔저 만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아, 야, 그 브리 살아대고.
에이!
야, 뭐야, 언제, 야, 야, 저거 샀냐?
아깝다.
애쉬당. 야, 쌍디바 가자, 쌍디바.
살려줘랐음.
통 하나 더 잘 쓰는 것 같은데?
어? 이걸 나 준다고? 나야 고맙긴 한데. 야,
통 하나 더 잘 쓰는 것 같아, 이거보다.
아니, 얘들아, 근데 킬은 좀 줘야 돼. 너무 고맙다, 얘들아. 아, 디바 이 새끼 잡으러 간다.
이거 내가
잘랐어.
아니, 내가 궁을 쳤.
잡았어, 이봐.
나이다.
소리 잡아줘. 나이스. 오, 죽을 뻔했다. 어.
아.
디바 차이!
어?
<laughs> 디바 차이!
인정, 인정, 인정.
디바 차이!
리얼 디바 차이. 야, 딜러 차이, 딜러 차이.
디바 차이! 야, 근데 이거 고속도라 여기까지 다 밀렸어, 벌써.
아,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해.
니가 잘 재운 게 없으니까 뭘.
그지? 아니.
아, 처음에 바로 옆에 있는 새끼.
짤.
다리 아파, 다리 아파.
야, 존나 잘한다.
벌써
그치, 뭐, 공원 이 정도면은. 천천히 가자. 나이스, 너무 잘 좋은데?
홍마 믿어봐.
나이스.
아, 근데 C9 각 진짜 잘 보이는데. 아깝네.
좋다, 좋다.
아, 일단 좋아. 메카, 메카, 메카. 메카 뻥, 메카 뻥.
가자, 가자, 가자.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나이스, 나이스.
터진다, 또 터짐.
나이스. 야, 우리 이긴다.
야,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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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딱총
나이스.
나이스!
레반데.
딱통 차이, 딱통 차이.
야, 딱총 미쳤다.
야, 야, 메카팡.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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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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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이겼어, 이겼어.
자산 먹었다, 자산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먹었다.
이겼다, 이겼다, 얘들아. GG. 야, 가만히 있어도 이겨.
네.
야, 아나 잡고, 솔저 잡고.
나이스.
솔저 잘 가.
일로와. 잘 가고.
와, 42킬에 15,000들.
와, 쩔었다.
야, 소전 파티 나올라나?
나이스.
어,
디바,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저거 뭔 스킨이야?
저거 썰매, 썰매.
썰매야?
그래서 돈 개잘 들어갔어, 여기서.
유생이도 썰매 스킨. 바로 그냥?
이거 뒤진다. 4명.
와, 야, 저기 숨어있는 거 봐, 미친.
네이 한번 해주고.